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백집 속에서 수를 내는 방법, 실전에서 이런 모양이 나왔다. 그럼 백집 속에서 수를 내서 바로 역전을 시킬 수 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. 모양이 뭔가 있어 보이죠? 뭔가 있어 보인다 하면은 수가 있다는 징조입니다. 이런 데서 수를 내는 힘을 길러보십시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 습관적으로 이렇게 단수를 치고 싶죠. 이 단수 치는 요 한 수로 안 됩니다. 절묘하게 이게 자충이에요. 잘 보십시오. 그럼 이제 끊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여기서 있는 수 안 되죠? 이게 나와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런 수를 둘 텐데 이렇게 두면요, 이렇게 콱 치받아 버려요. 강력하게 나와서 못 끊게. 이거 나와서 끊어야 되는데 끊을 수가 없죠. 이거 단수 치더라도 이거 수가 없습니다. 나와서 어떻게 끊을 수가 없어요. 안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요, 잘 보십시오. 이 단수는 절대 치면 안 됩니다. 치지 말고 그냥 단수 친 다음에 어떻게 해요? 살짝 빈 삼각을 두면은 여기 뭘, 뭘 노릴까요? 요거 나와서 끊는 수하고 돌려치는 수하고. 지금 백이 여기서 아까처럼 이렇게 강력하게 치받는다? 이때는 틀리죠. 이거 큰일 난 대형 사고 났는데요. 어, 이거 따야 되는데, 아이고, 이거 백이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. 이거는 예, 파산입니다. 그래서 요러, 요렇게 단수만 쳐놓고 요렇게 꺼버리는 수. 그렇죠? 그럼 백이 천상 어딜 뭘 살려야 될까요? 요렇게밖에 못 노는데 그때 이렇게 끊어 잡으면은 예, 이것도 바로 역전이죠. 그래서 요렇게 자충을 안 놓고 끊고 나갈 때 요 수만 아시면 되겠습니다. 습관적으로 이렇게 단수 쳐서 어, 자충을 만들면 안 되겠죠? 자, 요런 수 꼭 알아두십시오. 이렇게 해서 백집 속에서 수를 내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